럭셔리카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흥미로운 신차들을 소개해드리는 곳이죠. 오늘은 도로 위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뽐내는 대담하고 당당한 SUV, 바로 All New 2026 KGM 렉스턴을 소개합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facelift나 소소한 업데이트가 아닙니다. 쌍용에서 KGM 모터스로 새롭게 태어난 브랜드가 디자인, 기술, 성능 면에서 얼마나 진화했는지를 강렬하게 보여주는 결과물입니다. 새로운 렉스턴은 현대 운전자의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해 완전히 재창조되었으며 강력한 주행 성능과 프리미엄한 정교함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시선을 사로잡는 건 외관입니다. 메탈릭 블랙 컬러는 우아함과 약간의 위압감을 동시에 자아냅니다. 깊고 광택 있는 마감은 빛을 반사하며 차체의 날렵한 라인과 조각된 듯한 표면을 한층 더 돋보이게 합니다. 전면부는 완전히 새롭게 디자인되었으며 정교한 크롬 디테일과 큼직한 KGM 엠블럼이 적용된 더욱 당당하고 직각적인 그릴이 특징입니다. 새로운 LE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는 슬림하고 각진 형태로 전면 디자인에 자연스럽게 녹아들며 하이테크하면서도 공격적인 인상을 줍니다. 전면 범퍼는 근육질의 형태로 공격적인 공기 흡입구는 시각적으로 강력할 뿐만 아니라 실질적인 냉각 기능도 수행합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렉스턴은 중형 SUV로서 완벽한 비율을 자랑합니다. 높고 당당한 자세의 차체 전체를 따라 이어지는 강렬한 shoulder 라인이 인상적입니다. 창문 하단과 도어 핸들에 적용된 은은한 크롬 포인트는 세련미를 더하고 휠 아치 주변의 매트 블랙 cladding을 적용해 오프로드 성능도 강조했습니다. 20인치 다이아몬드 컷 알로이 휠은 디자인과 기능성을 겸비했으며 어떤 노면에서도 주행 가능한 전천후 타이어를 장착했습니다. Roof rack은 실용적이면서도 스타일리시하고 측면 미러는 더 슬림해졌으며 방향지시등과 360도 surround view 시스템용 카메라도 통합되어 있습니다. 후면으로 가보면 2026 렉스턴의 뒷모습은 더욱 깔끔하고 현대적인 느낌으로 다듬어졌습니다. 전폭을 가로지르는 full wide LED tail lamp는 야간 주행 시 고급스러운 시그니처 조명을 연출합니다. 전동식 tailgate를 열면 개선된 레이아웃의 넓은 적재 공간이 드러납니다. Rear glass 상단에는 작고 세련된 스포일러가 장착되어 있어 과하지 않게 스포티함을 더합니다. 후면 범퍼는 이전보다 다소 두툼해졌으며 dual 머플러 tip과 metallic skid plate가 탑재되어 강력하고 모험적인 성격을 강조합니다. 실내는 완전히 새롭게 탈바꿈했습니다. KGM은 이번 모델의 럭셔리와 첨단 기술을 아낌없이 담았습니다.
2026 렉스턴의 실내는 고급 소재, 스마트한 인체공학, 미래지향적 디자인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줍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은은한 무드등이 조명을 밝혀주며 감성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대시보드는 부드러운 가죽으로 마감되었고 대비되는 스티치가 포인트가 되며 메탈릭 블랙 테마는 brushed 알루미늄 인서트와 피아노 블랙 표면을 통해 세련되게 이어집니다. 실내의 중심에는 새로운 14.6인치 curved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최신 KGM UX 인터페이스를 탑재한 이 화면은 부드럽고 반응 속도가 빠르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물론 OTA 업데이트까지 지원합니다. 그 아래에는 터치식 공조 및 시트 조절 기능이 있으며 센터 콘솔에 깔끔하게 통합된 무선 충전 패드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뒤에는 12.3인치 풀 디지털 계기판이 자리하고 있으며 주행 정보, 내비게이션, 다양한 customize 테마 등을 제공합니다. 시트는 또 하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퀼팅 나파 가죽으로 마감된 이 시트는 통풍과 열선 기능은 물론 앞좌석에는 14방향 전동 조절, 메모리 기능, 마사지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2열 시트는 독립적으로 슬라이딩 및 reclining이 가능하며 휠베이스가 길어지면서 legroom도 더욱 넉넉해졌습니다. 3열도 성인 탑승이 가능할 정도로 여유로워 진정한 7인승 SUV의 면모를 보여줍니다. NVH 성능, 즉 소음, 진동, 충격 억제 수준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어쿠스틱 글래스와 추가 방음 소재 덕분에 고속 주행 시에도 실내는 매우 조용하며 도심 출퇴근이나 장거리 주행에서도 안락한 정숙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엔진룸 아래에는 개선된 2.2리터 터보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있으며 최고 출력 210마력, 최대 토크 450Nm를 발휘합니다. 새롭게 장착된 8단 자동 변속기는 변속이 더욱 부드러우며 연비도 향상되었습니다. 가속 반응성도 개선되어 고속 주행이나 오르막에서도 여유로운 성능을 보여줍니다. Intelligent AWD 시스템은 노면 상황에 따라 토크를 자동으로 분배해 오프로드에서도 강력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렉스턴에는 눈길, 모래, 진흙, 암석 등 다양한 지형 모드를 제공하는 지형 반응 시스템이 적용되어 어떤 환경에서도 자신감 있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편안함과 안정성을 모두 만족시키도록 조율되었으며 노면 충격을 잘 흡수하면서도 오프로드에서는 뛰어난 traction과 제어력을 제공합니다. 스티어링은 이전보다 더 다이렉트하며 이 크기의 SUV 치고는 회전 반경도 꽤 좁아 놀라운 기동성을 자랑합니다. 안전성도 놓칠 수 없습니다.
2026 렉스턴은 최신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대거 탑재하고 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능동 개입형 사각지대 감지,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경고 및 보행자 감지, 후방 교차 충돌 경고, 고해상도 360도 카메라 시스템 등 다양한 기능이 기본 탑재됩니다. 전후방 주차 센서, auto high beam, 운전자 주의 경고 시스템까지 포함되어 있으며 글로벌 충돌 테스트에서 별 5개를 획득한 안전성을 입증했습니다. 실용성도 뛰어납니다. 3열 시트를 접으면 평평한 적재 공간이 확보되어 부피가 큰 짐도 쉽게 실을 수 있고 냉장 기능 글로브 박스, 숨겨진 underfloor 수납 공간, 이중 구조의 센터 콘솔 등 다양한 수납 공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세 줄 모두의 USB-C 포트가 마련되어 있으며 고속 충전도 지원합니다. 가성비 면에서도 렉스턴은 여전히 놀라운 선택입니다. 이처럼 다양한 프리미엄 기능을 갖추고도 경쟁 차종보다 가격은 더 합리적이며 오프로드 성능까지 겸비하고 있습니다. KGM은 이번 SUV를 단순한 패밀리카로 그치지 않고 럭셔리한 대안으로 포지셔닝하고 있음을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2026 KGM 렉스턴 메탈릭 블랙은 상징적인 모델명을 새롭게 정의한 대담한 재창조입니다. 더욱 강력하고 스마트하며 세련되어진 이번 모델은 믿을 수 있는 패밀리 SUV이자 진정한 오프로드 머신, 동시에 합리적인 가격에 프리미엄 경험을 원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강렬한 디자인, 첨단 기술, 견고한 엔지니어링, 탁월한 안락함을 모두 갖춘 이 모델은 현대 SUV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지금까지 럭셔리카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2026 KGM 렉스턴에 대한 이 상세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댓글로 이번 렉스턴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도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